예, 원래 먹던 거야. 이게 맛이지. 냠냠. 오, 이게 좀 시원하다, 냉동이가. 자, 여러분들 에그박사가요, 여기 미꾸라지 먹이 장구벌레를 막 넣으니까요, 지금 한 마리씩 순식간에 사라지고 있어요. 좋아요, 구독 꾹꾹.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에그박사입니다. 오늘은 여기 또 미끌미끌 헤엄치는 미꾸라지 친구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자, 오늘 에그박사가 여기 있는 미꾸라지 친구들에게 먹이 먹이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친구들은 흙탕물이 있는 논에서 있는 자연 미꾸라지 친구들이고요. 그럼 얼마나 맛있게 미꾸라지 먹이를 먹을까요? 에그박사가 준비한 먹이는 바로 짠! 짠! 하나는 민물에 사는 친구들이 굉장히 좋아한다는 이게 사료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그 먹이고요. 이렇게 초록색 알약처럼 생겼어요. 그리고 미꾸라지 친구들이 굉장히 좋아한다는 모기의 유충이죠. 장구벌레입니다. 여기 밑에 미꾸라지 친구들이 계속해서 에그박사한테 뭐라고 하고 있어요. 야, 미꾸리야, 우리는 자연에서 이렇게 모기의 유충 장구벌레를 잡아먹는데 에그박사님 오늘은 어떤 걸 준비하셨을까? 벌써부터 기대되는데 어떤 먹이를 준비하셨을까? 지금 미꾸라지 친구가요, 뻐끔뻐끔 하면서 입을 벌렸다가 오므렸다가 벌렸다가 오므렸다고 하면서 먹이를 기다리고 있어요. 너무 귀여워요. 초록색깔 민물 친구들이 좋아하는 먹이를 투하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뿅, 뿅, 뿅. 새알 투하. 자, 에그박사가 여기 민물 친구들이 좋아하는 먹이를 <laughs> 넣었는데 죽었나요? 자나요? 한번 에그박사가 만져볼게요. <laughs> 이게 환경이 갑자기 바뀌니까요, 이 친구들이 지금 적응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 친구들 에그박사가 지켜보니까 뭔가 싶어가지고 눈만 멀뚱멀뚱 입만 뻐끔뻐끔거리네요. 멋있는 장구벌레. 자, 장구벌레 들어갑니다. 짜자자잔 짜. 우와, 물에 들어가자마자 풀어지고 있어요. 잉? 도망가버리네. 오, 한 친구가 장구벌레 입맛을 막 다시고 있는데, 오! <laughs> 순식간에 지금 한 마리가 빨려 들어갔어요. 예, 원래 먹던 거야. 이게 맛이지. 냠냠. 오, 이게 좀 시원하다, 냉동이가. 자, 여러분들 에그박사가요, 여기 미꾸라지 먹이 장구벌레를 막 넣으니까요, 지금 한 마리씩 순식간에 사라지고 있어요. 욕심을 부려가지고 입에 막 통째로 넣었다가 너무 많으니까 다시 뱉었다가 다시 먹고 또 뱉었다가. 어? <laughs> 자, 그리고 물속에 보면요, 흰색깔 양박사님 콧물 같은 게 둥둥 떠다니죠. 여기 있는 미꾸라지 친구들은 몸에 비늘이 없기 때문에 미끈미끈한 점액질을 이렇게 만지면은 나온다고 해요. 미꾸라지 친구들은요, 이 수염 때문에 지진을 감지하는 능력이 있다고 합니다. 그럼 에그박사가 먹고 있는 친구들한테 미안하지만 <laughs> 지진을 한번 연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자기 지진이 납니다. 와, 두구두구두구두구. 야, 지진이다, 지진이다. 야, 지진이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laughs> 여러분들 밥 먹고 있는 미꾸라지 친구들한테 미안해요. 야, 밤새 느꼈어? 이건 강도 7 정도 되는 것 같아. 야, 밤새 굉장했는데 근데 다행이다. 금방 지진 멈춰서. 커다란 미꾸라지 친구랑 그리고 조그만 미꾸라지 친구를 바깥에 잠시 꺼내봤어요. 이 친구들 비교하려고 하는데 이 친구들은 15cm에서 무려 20cm까지 성장한다고 하네요. 작은 친구는 애기 박사 새끼 손가락만 합니다. 자, 오늘은 에그 박사가 미끌미끌 미꾸라지 친구들한테 장구벌레 먹이기 대성공! 좋아요 끔틀끔틀, 구독 끔틀끔틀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